바디나물은 미나리과의 여러해살이풀로 주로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 지역에서 자생하는 식물이며 산지나 들판, 습한 곳에서 잘 자라며 특히 햇볕이 잘 드는 양지바른 곳에서 더욱 건강하게 성장한다. 줄기는 짙은 자줏빛을 띠며 곧게 서고 높이가 팔십에서 백오십 센티미터까지 자라며 뿌리는 굵고 묶음 형태를 이루고 잎은 어긋나며 잎자루가 있고 깃털 모양으로 갈라져 있는 것이 특징이다. 여름에서 가을 사이, 대개 팔월에서 구월 사이에 꽃을 피우는데 꽃은 작고 하얀색을 띠며 여러 개의 작은 꽃들이 모여 산개 형태로 핀다. 꽃이 지고 난 후에는 열매가 맺히며 열매는 납작한 넓은 타원형으로 카레가루와 비슷한 향이 난다. 뿌리를 얇게 썰어 햇볕에 말린 것을 전호라고 하며 생약으로 사용하는데 기관지 건강에 도움을 주고 허약 체질을 튼튼하게 하는데 탁월한 효력이 있는 식물로 알려져 있다. 바디나물은 입맛을 좋게 하는 효과도 있어서 작은 뿌리 한 조각을 먹고 물을 마시면 물맛이 꿀처럼 달고 어떤 음식이든지 먹으면 음식 맛이 달게 느껴진다. 일부 지역에서는 바디나물의 향이 나쁜 기운을 몰아낸다고 믿어 집 근처에 심어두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는 미나리과 식물들이 대체로 강한 향을 가지고 있어 벌레나 나쁜 기운을 쫓는다고 여겨졌기 때문이다.